예, 지금 그 미니백 이전 미니백 작업을 전에 했었고요. <clears throat> 지금은 thrust hook 이것을 지금 작업을 하려고 그러는데, 보시면 이제 이 핀이 위에 이제 thrust를 잡아주는 이 이제 thrust를 이제 잡아주는 이제 이 후크 이런 휴핀이나 이제 이런 게 있는데요. 이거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제 가운데서 힘을 써주는 시소 지렛대 원리거든요. 요게 이제 미니백이 밀어주는 후크, 이제 로드. 미니백이 밀면서 지금 요게 힘을 제일 많이 받아요. 그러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요게 이제 그 이물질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닳아요. 이렇게 이제 자국이 생기면서 다른데, 이제 여기다가 이제 구리스를 좀 발라서 넣어주면은 좀 한결 낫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닦으면은 보시면 턱걸이 생긴 게 보이실 거예요. 턱걸이가. 이 턱걸이가 이제 좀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좀 어느 정도 쓰시고 이제 하면은 구리스를 좀 해가지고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는 이제 구리스를 좀 열 구리스라고 그래야 하나? 좀 이제 열에 버틸 수 있고 그런 거를 이게 작업할 때마다 한 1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빼갖고 지금 힘 받는 부위가 이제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뒤집어서 껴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다 좀 구리스를 좀 발라주면 훨씬 나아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구리스를 좀 발라주시고, 네, 얘가 이제 잘 움직이면은 이제 미니백이 밀 때도 훨씬 부드럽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열 구리스를 좀 발라주시는 게 좋고요. 이제 여기도 이제 좀 발라주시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작업하기가 좀 애매해요. 이거 좀 뜯기가. 그래서 이거 뜯을 때 좀 연장이 좀 필요해요. 그러니까 요거 미니백도 이제 밀라 그러면 좀 시간이 이게 잘 안 밀리거든요, 조립하실 때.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도 좀 볼트를 미리 좀 준비를 해 주셔야 되고요. 이게 긴 볼트가 있어야 돼요. 긴 볼트가. 근데 지금 저는 없어갖고 힘으로 밀어야 돼요. 그리고 아, 잠시만요. 그리고 요게 있어야지 풀어요. 안 그러면 못 풀어요. 안 나오더라고요. 일단은 요거를 해주면요 훨씬 나아요. 안 하는 것보단 100번 낫고요.